여러분, 저는 삼각관계 때문에 힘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유치원 때였는데요. 제가 평소에 놀던 여자 말고 다른 여자애랑 놀았어요. 그랬더니 그 전에 있던 여자애가 나한테 와서 내 등을 아주 세게 깨물었습니다. 그 너무 세게 깨물어가지고 그 상처가 지금도 있을 거예요. 제가 몰라요. 근데 저는 확인할 길이 없어서. 근데 어머니 말로는 있대요. 그래서 사춘기 시절까지 가끔 움직이면 따끔따끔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세게 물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뭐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그땐 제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삼각관계로 힘들어했던 적. 왜 그 여자애는 나를 깨물었을까? 저를 자기 거라고 생각했는데 딴 사람이랑 노니까 자기 거를 뺏긴, 내가 말해도 민망하지만 어쨌든 그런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자기 소유를 이렇게 잃었다는 생각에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예. 근데 그 두 친구는 아니고 다른 여자랑 지금 살고 있죠. 예. 본문 속의 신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 십육 절 말씀 보시면은 이 여인이, 이 신부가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이게 멋진 문장이지만은 무슨 말이죠? 넌 내 거, 난 네 거. 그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신부로서 이런 사랑의 고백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원문에는 양떼란 표현이 없어요. 그리고 백합화는 우리가 전에 봐, 봐왔지만은 그 가시덤불 가운데 백합화 같다라고 신랑이 말하잖아요. 그, 어? 네가 백합화면은 다른 여자들은 다 가시덤불이야 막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백합화 가운데서 어, 스스로를 먹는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어, 신랑이 나를 누리고 기뻐한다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십칠 절 말씀, 이 말은 이런 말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그러니까 늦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우리가 좀 기억이 안 나겠지만 우리가 전에 설교에서 살펴보았을 때 이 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처럼 신랑이 막 신부한테 막 뛰어왔거든요. 예, 그때처럼 늦기 전에 나한테 와. 무슨 말이죠? 어, 맛있는 거 해놓을 테니까 일찍 들어와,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 이렇게 신부로서 어, 사랑의 말이 듬뿍 담긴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이런 말 들은 신랑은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그렇죠? 나갈 때마다 어, 일찍 들어와 맛있는 거 해놓을게. 그렇죠? 예.
비현실적인가요? <laughs> 예. 넌 내 거, 난 네 거, 막 이런 말하면서 예, 알콩달콩하고 멋지게 사는 그런 모습이죠. 근데 이 신부로서의 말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신부로서의 행동 또한 드러나고 있어요. 그 행동은 언제 나타나는가? 바로 신랑이 사라졌을 때, 신랑이 보이지 않을 때 나타납니다. 어, 삼 장 일 절부터 말씀 볼까요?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그런데요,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노라. 침상이라는 것은 어, 다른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곳이 아니죠. 그렇죠? 우리가 어디 손님으로 가도 침실은 들어가기가 좀, 그렇죠? <laughs> 좀 그렇잖아요. 그 침실은 오직 그 부부만이 누릴 수 있는 장소고 신랑과 신부만이 누릴 수 있는 장소인데 거기에 신랑이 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다는 거죠. 이 절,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노라. 신부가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지금 침실에서 나와서 그 신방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길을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밀하고 그리고 그 가족의 안전을 누렸던 그런 장소에서 벗어나서 어찌 보면 위험할 수 있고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그런 열린 공간, 그런 곳에서 지금 신랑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근데 못 만났다. 삼 절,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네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여기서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여인이 만난 게 아니에요. 원문의 그 뉘앙스를 보면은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발견해서예요. 그럼 생각해 봅시다. 순찰하는 사람들이 이 여자를 보러 온 거예요. 이 여자를 발견한 겁니다. 그럼 우리가 예측할 수 있어요. 아, 이 여자가 참 소란스럽겠구나. <laughs> 그렇죠? 오죽하면 순찰하는 사람들이, 그렇죠? 그 어두, 어둑한 그런 때 이 여자를 발견할 수가 있었을까? 그래서 그들에게 묻죠. 순찰자들한테 어, 내가 사랑하는 자 봤냐? 못 봤다. 그러는 거예요. 보통 순찰하는 사람들이 못 봤다 그러면은 아이고 틀렸나 보다, 못 보네, 어디 틈에 생거 아니야 그러고 집으로 돌아가면 될 텐데 이 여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죠? 사 절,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찾아다닌 거죠. 그래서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발견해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아, 되게 대단한 사랑이죠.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오히려 이 여자가 순찰자 같았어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수색을 하는 거예요. 신랑 찾으러.
그리고 헤매다가 발견한 거죠. 그래서 남편을 어떻게 하죠? 검거하죠. 그렇게 해서 <laughs> 데려오는 그런 순찰자를 능가하는 열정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신부는요, 신부로서 말을 보여주고 있고 신부로서의 행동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열정적인 사랑을 풍겨낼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너무 뻔하고 유치할 수 있는 대답. 사랑하니까. 그렇죠? 지금 일 절부터 이 절, 삼 절, 사 절에서 계속해서 지금 이 신랑을 뭐라고 부르는지 보세요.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자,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라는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마음으로 사랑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몸은 사랑하는 게 아닌가요? <laughs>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 당시 관점에서 마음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마음이라는 것은 어, 생명을 가진 존재를 말해요. 그러니까 나의 전 인격, 전 존재를 다해서 사랑하는 사람. 그만큼 사랑하니까 이런 열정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사랑하게 된 신랑. 여러분, 어떻게 하면 여성이 남성을 향해서 이렇게 사랑을 풍겨낼 수가 있게 될까요? 어떻게 하면 이런 여성의 사랑을 얻어낼 수가 있을까요? 어, 우리 남성들 한번 고민해 보세요. 부럽죠? <laughs> 아닌가? <laughs> 자, 어떻게 이렇게 사랑하게 된 것일까? 이 여자가 처음에 말한 이 말에 좀 힌트가 있습니다. 이 장 십육 절 말씀 볼까요? 이 장 십육 절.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자, 제가 이 말을요 좀 이해해보기 위해서, 우리는 그냥 뭐 뻔하게 하는 그런 멋진 수사의 그런 사랑 고백일 수 있겠으나 제가 이것을 좀 논리적으로 생각해봤어요. 봅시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다. 내게 속하였어요. 그러니까 신부 안에 신랑이 있는 거죠. 근데 그 다음 말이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럼 내 안에 속한 그 신랑 안에 또 내가 들어가는 거죠. 그건 좀 이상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신부에게 있어서 신랑은 부분일 수가 없고요, 신랑에게 있어서 신부도 부분일 수 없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일치해야, 하나가 되어야 이 말이 성립이에요. 그렇죠? 크기를 따졌을 때요. 그래서 아, 이것은, 이런 고백이란 것은 진짜 우리가 하나 되었고 연합됐다는 선언이겠다 하는 생각을 가져봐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연합하고 하나 되었다는 표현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나, 한 몸으로 연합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결혼이라고 하는 거죠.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하와를 지으시고 하와를 보고 극찬하죠. 내 살 중에 살, 뼈 중에 뼈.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심, 그 하와를 데려오시면서 그런 고백을 하게 하고, 어, 그러면서 이런 원리가 써 있어요. 그런즉 남자가 부모를 떠나, 떠나 여자와 한 몸을 이루었다. 그런 표현이 나와요. 한 몸을 이루는 것. 이것을 바로 결혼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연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하나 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가 된다는 것은요, 부분이 아니라 전체라는 거죠. 나의 전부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사랑이라고 하면서 전부를 주기보다 부분으로 이렇게 타협하려고 해요. 그게 아니라 사랑은 하나가 되는 겁니다. 하나가 된다는 것은요, 괴로워요. 괴로운 과정이에요. 하나가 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집안 풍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족들과 하나가 됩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저와 저희 누나가 항상 하는 짓을 보고 말씀하세요. 하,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통일이 안 되지. 자, 이거는 정말 불가능한 영역 아닙니까? 내가 그 사람 안에 들어가고 그 사람이 내 안에 들어오려면은 누구는 좀 이렇게 몸을 이렇게, 이렇게 막 <laughs> 줄여야 되고 누구는 키워야 되고 막 그러는 원리 같잖아요. 그 나를 깎아내는 노력, 나를 키우는 노력, 이 어중간한 선에서 맞추는 것이 하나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가 이런 공동체 안에서 그 영적인 파워를 어디서 느낄 수 있는가 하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성경을 읽을 때 저는 드러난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성경 봉독 이렇게 하잖아요. 같이 하면은 제가 딱 들어요. 들으면은 이렇게 돌림 노래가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한 사람이 막 따다다닥 빨리 나가는 경우가 있고, 어, 그런 여러 가지 경우들을 봅니다. 근데 어, 하나 된 공동체일수록 한 사람처럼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한 사람처럼 목소리가 나오려면 어떻게 되죠? 말이 좀 빠른 사람은 귀라는 걸 좀 사용해가지고 <laughs> 귀를 열고 주변 사람 소리를 듣고 거기에 맞춰 나를 좀 늦춰야 되죠. 그렇죠? 반면에 너무 느린 사람은 조금 분발해가지고 <laughs> 조금 맞춰가려고 노력을 해야 하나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인생을 살아오면서 각자의 인생을 살아오기 때문에 여기 한 이삼십 명 정도 사람이 있는데 다들 각자의 인생을 살아오셨잖아요. 벌써 수년, 수십 년 살아오셨잖아요. 그래서 사실 혼자가 편하기는 해요. 혼자 편하면은 뭐 터칠 게 있습니까? 얼마나 좋아요. 둘이 함께 있는다는 것은 불편함을 감수해야 돼요. 누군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손해를 봐야 되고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 용납을 해줘야 됩니다. 예, 그게 바로 결혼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결혼하기 싫죠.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독신의 은사가 있지 않는 한 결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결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되는 연습을 하고 그 하나됨을 통해서 이런 사랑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 하나됨을 통해서요. 이런 사랑 없이, 이런 하나됨 없이 우리가 사랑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 위태롭고 불안정하고 그때그때 흔들릴 여지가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아, 사랑하면 같이 살면 되죠. 뭐. 뭐하러 결혼을 합니까? 결혼이라는 것은 장치예요. 장치. 안전장치. 하나님 앞에 서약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맺으신 것을 끊을 수 없다라는 것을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서하는 거잖아요. 증인들이 있어요. 다 눈 시퍼렇게 뜨고 봤어요. 어, 쟤네들 어, 서로 서약했어. <laughs> 거머리 파프리 될 때까지 살기로 했어. 보는 거예요. 증인을 두는 겁니다. 그리고 사는 거죠. 결혼하고 살아가면서 그동안 감췄던 게 다 드러납니다. 사실 많은 결혼하신 아내분들이 하는 말씀이 불평이, 아, 결혼했더니 변했어 막 이런 말 하잖아요. 변한 게 아니죠. 원래 모습으로 돌아간 거예요. 변한 게 아닙니다. <laughs> 원래 모습이 그거예요. <laughs> 자, 그런데 여러분을 꼬시기 위해서 그동안 많이 절제하고 참고, 예? 저 같은 경우 어떻죠? 저 같은 집돌이가 카페 가서 커피란 것도 사 마셔보고 <laughs> 막 그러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런 노력을 통해 가지고 하나됨을 맞춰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런 연합을 이루는 사랑을 배워야 됩니다. 누구한테서요? 예수님에게서. 여러분, 우리는요, 연합된 존재가 있어요. 바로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되어 있어요. 이해할 수가 없죠. 예수님께서 아주 의미심장한 기도를 드리시는 모습이 요한복음에 등장하는데요. 좀 찾을 수 있으면 같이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의 말씀을 제가 읽을 테니까요. 한번 여러분 눈으로 한번 보시기 바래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시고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자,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자, 정리해 봅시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하나세요. 온전한 한 몸과 교제를 이루고 계세요. 근데 우리를 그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하나됨에 초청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우리도 참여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우리도 그 안에서, 물론 성령 하나님도 포함되어 있겠죠. 풍성하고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는 한 몸으로 연합하기를 지금 예수님은 기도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성취되었고요. 여러분은 이 연합을 이루어서 여러분은 얼떨결에 알 수 없지만 믿음이 생겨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어요. 예수님 때문에. 교회라고 하죠. 교회는요, 어, 한 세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죠. 예수님을 머리로 한 몸된 지체들. 그러니까 여러분 중에 누구는 그 교회라는 몸에 뭐 발이 될 수도 있고, 뭐 머리카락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지체를 다 이루고 있어요. 우리는 한 몸으로서 교회를 이루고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 묶으신 연합 공동체. 그리고 그것을 대표로 보여주는 것이 가정이죠. 가정도 하나님과 연합한 그 교회의 역할들을 어찌 보면은 가정 안에서 이루는 역할을 하는 최초의 교회일지도 몰라요. 자, 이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런 연합을 지금 이 신부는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묶여있기 때문에 이런 사랑이 나타나는 겁니다. 나를 사랑한다는 그 남자, 근데 아무리 봐도 나를 전부로 여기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 그 사랑이 나를 전부로 여기고 나와 연합된 한 몸으로 이루는 그런 사랑이라면은 여성은 이런 사랑이 발휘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연합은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습니까? 우리가 그 전에 아가서 문맥을 보면은 신랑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어요. 야, 너 검다고 탓하지 마. 너 검은데 아름다워. 그렇죠? 야, 네가 들꽃 같아? 들의 백합화 같아? 야, 네가 백, 들의 백합화라면은 다른 여자들은 다 가시, 어? 나무에 불과해. 이런 멋진 고백을 하는 신랑. 말로 그렇게 했죠. 행동은 어땠죠?
지금 이 신부는요, 신랑을 그 전에 어떻게 말했죠? 수풀나무 가운데 사과나무 같다. 사과나무 기억나요? 사과나무는 그늘을 제공하고 열매를 주고 깃발이 되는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보호해주고 사랑을 주고, 깃발은 책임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죠. 책임을 지는 존재. 그리고 무조건 내 뜻대로 해가 아니라 그 여성을 존중하는, 자유를 존중하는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까지 아가정목을 통해서 배워왔어요. 신랑으로서의 말과 행동이 지금 이 여성과 연합을 이루는, 결혼을 이루는 그런 아름다운 프로포즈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합한 것. 다시 말해서 신랑의 선행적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연합할 수가 있었고, 그 결과 신부는요, 열정적인 사랑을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신랑이 없네요. 여러분 가운데 그런 분 계십니까? 외롭게 느껴지고, 예수님은 있다고 하는데 내 인생이 별로 상관없는 것 같고, 하나님 안 보이고, 아무런 내 인생에 터치도 안 하신 것 같은 그런 순간들. 여러분, 어찌 보면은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열정적인 사랑을 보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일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게 참 그래요. 누군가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는 사랑, 받기만 하는 사랑, 쌍방간의 관계에서 그거는 사랑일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해가 안 돼요. 뭐 어떤 연예인은 자기는 평생 부부싸움을 안 해봤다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생각했습니다. 부부싸움을 안 했다고? 그럼 분명히 이걸 거다. 둘 중에 한 명이 무조건 참고 있는 거다. 그렇지 않겠어요? 평생을 다르게 살았는데 같이 사는데 부부싸움을 안 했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싸워야죠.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서로를 알게 돼요. 아, 이 사람의 마지노선이 여기구나. <laughs> 그럼 내가 이 정도까지 타협을 하고 그 사람이 끝까지 하고, 생선을 좋아하던 사람이 생선을 좀 그저 그렇게 되고, 생선을 싫어하던 사람이 생선을 좀 좋아하게 되는 것, 이게 마지노선이죠. 여러분, 이 노력을 해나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요구하는지 모릅니다. 야, 내가 그동안 내가 생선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내가 너 때문에 이만큼 덜 먹었어. 너도 좀 먹어. 말이 좀 어렵나요? <laughs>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너도 좀 나를 사랑한다는 것 좀 보여줘. 왜 나만 사랑해야 돼? 나 너의 사랑을 받고 싶어서 내가 이렇게 몸 바쳐서 이렇게 사랑을 바쳐왔는데, 나도 네가 해주는 따뜻한 고기 먹고 싶고, 네가 해주는 사랑의 고백 듣고 싶고, 때로는 네가 나 때문에 아파했으면 좋겠어.
여러분, 이런 게 사랑입니다. 사랑이 이런 겁니다. 서로를 인식하는 거예요. 서로를 의식하는 거예요. 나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혹시나 하나님께서 지금 부재한 것 같다, 아무런 일도 안 하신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젠 여러분이 열정을 발휘할 때입니다. 열정을 발휘하세요. 우리가 열정을 발휘해도, 아무리 열정을 발휘해도 하나님의 열정에 못 미칩니다. 예수님께서 그 열정을 다시 한번 요구하십니다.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요? 아니요. 우리는요, 열정을 발휘하면 만날 수가 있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부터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여러분, 이 예레미야 말씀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큰 범죄를 저지르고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 하나님 사랑받는 자녀라면서요. 선민이잖아요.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 근데 왜 우리가 포로로 끌려다니는 것은 이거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예요. 야, 나도 지쳤다. <laughs> 진짜 지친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을 받아내시기 위해서 그 위기 가운데로 우리를 몰고 가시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 찾는 존재거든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먼저 찾죠? 필요할 때, 위기가 있을 때, 급한 시험이 있을 때, 문제가 있을 때. 안 나오던 사람이 갑자기 새벽기도 나오면 굉장히 불안해요. 저 사람 무슨 일로 나온 거지? <laughs> 그럴 때 나오잖아요. 하나님 그거 요구하시는 겁니다. 이제 좀 나와봐. 이제 좀 너의 사랑을 보여봐. 너네가 나 찾으면 나 너에게 나타나고 싶어. 제발 나 좀 찾아줘. 어렸을 때 집에서 이렇게 승질을 내고 집 밖으로 딱 나가버립니다. 어렸을 때요. 근데 갈 데가 있나요? 없죠. <laughs> 아무리 돌아도 갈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파트라서 그 위층 계단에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laughs> 근데 속마음은 뭘까요? 빨리 나, 나한테 찾아와. <laughs> 나 좀 데려가, 그거죠. 근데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왜 안 와? 하면서 <laughs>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한참 지나서 어머니 나와서 야 뭐해, 밥 먹어. 내려가서 식탁에서 밥 먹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사랑을 요구하시고요, 그렇게 나오기를 요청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마음 다해 찾아도 부족하지 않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풍성히 입었고요. 그리고요, 이제는 그런 사랑을 요구하고 계시고 그렇게 찾으시면 반드시 만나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 앞에 우리가 마음으로 사랑으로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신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과 한 몸을 이룰 수 있도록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베푸신 것처럼 이제는 우리의 사랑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확인합니다. 주님, 우리는 받기만 하는 사랑에 익숙합니다. 그래서 사랑이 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는 사랑, 찾는 사랑을 가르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이제는 그 사랑에 반응하라고, 그 요청 앞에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을 줄 아는 그런 열정적인 사랑의 사람, 하나님과 연합된 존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